맹자 양혜왕 하편 십이 장. 추여노홍. 추여로 홍이러니 추나라가 노나라와 더불어 싸웠는데 목공 문활 오 유사 사자 삼십삼 인이로되 목공이 맹자에게 물어 말하기를 장교로서 죽은 사람이 삼십삼 인이나 이민은 일반 병들은 막지 사야 하니 죽은 사람이 없으니 주지 즉 불가 승죄여. 죽이려면 이루 다 죽일 수가 없고 불주 즉 질시 기장상지 사이 불고하니 죽이지 않으면 그 지휘관들을 밉게 보고서 죽어가도 구원을 아니하였으니 여지하 즉 가야 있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맹자 대활 흉년 기세에 맹자가 대답해 말하기를 흉년이 들어 먹을 것이 부족한 해에 군지민이 임금의 백성들 가운데 노약은 노인과 약한 사람은 전호 구학하고 도랑과 시궁창에 뒹굴고 장자는 어른들은 산 이지 사방자 기천인이여 흩어져서 사방으로 떠나간 사람이 수천 명이었습니다. 이 군지 창름시라며 그런데 임금의 창고에는 곡식이 찼으며 부고 충연을 부고에는 재물이 가득하지만 유사 막이 고하니 임금에게 고하는 관원이 없으니 신은 이것은 상만 이자나야라. 윗사람이 태만하여 아랫사람을 해치는 것입니다. 증자왈 계지 계지하라. 증자가 말하기를 조심하고 조심하라. 출호 이자 반호 이자야라 하시니 너에게서 나간 것이 너에게로 돌아온다 하니 부민이 대체 백성들이 금 이후에 이제부터야 득 반지야로소니 보복함을 얻었으니 군 무언하소서. 임금께서는 나무라지 마십시오. 군행 인정하시면 임금께서 인정을 행하시면 삼인이 이제 백성들이 친기상하여 그 윗사람과 친하게 되어 사기장의리이다. 윗사람을 위하여 죽을 것입니다. 이 장의 요점은 추나라 목공이 노나라와 전쟁을 일으켜 패배하자 평소에 백성에게 선정을 베풀지 못한 것은 생각하지도 않고 백성이 전장에서 목숨을 걸고 싸워주지 않은 것을 처벌하려고 하자 맹자는 목공과 그의 관리들이 평소에 백성들에게 선정을 베풀지 못한 것을 지적하고 지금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이라고 하면서 이런 점을 극복하려면 백성에게 인정을 베푸는 왕도 정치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